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세이지 니트를 떴던 여름실 삼오공구 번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이 실인데, 이게 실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거 조그만 거 하나 하고 원콘 하나 하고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를 이제 콘으로 두 개를 같이 올려놨고, 다섯 가닥으로 감은 작은 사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볼이 예, 돌아다녀서 그거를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같은 종류의 오아시스 실입니다. 예, 이거랑 같은 종류의 실이에요. 이거 찰랑찰랑하고 되게 시원하잖아요. 예, 그거랑 같은 종류의 실이고, 이것도 콘하고 다섯 가닥 볼로 해서 같이 올려 놓을게요. 색상은 지금 영상하고 되게 비슷하게 나오는데, 예, 모카색 느낌 있고 어쨌든 흑빛이고 초코 느낌? 초코색이라고 하면 좀 밝은 계열, 밝은 톤인데 흑빛이 들어가 있고 모카빛이 들어가 있는 색입니다. 좀 색상이 오묘해서 이렇게 딱 무슨 색이라고 단정지어서 표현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예, 영상하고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이 정도 컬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두운 컬러인데 어쨌든 아주 어두운 색도 아니고, 예, 밝은 색도 아니고 적당한 중간 정도의 예, 컬러감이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 실이지만 예, 필요하신 분들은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